바로 제 앞에도 서민 코스프레 하는 놈 하나 있었네요. 이런 관상부터가 탐관오리 악덕지주놈. 내 영상에선 편집의 힘으로 최대한 나쁘게 담아. 저도 동네에서 야간 자영업을 하고 있지만 불과 몇 년 사이에 늦은 시간까지 하는 가게들이 많이 없어졌죠. 저 어릴 때는 주말에 술 약속이 있으면 해 뜨는 거 보면서 집에 들어갔던 것 같은데 요즘 젊은이들이 우리 때처럼 전사의 심장이 없는 건지 훗 해서 퇴근하고 오늘 술이 좀 땡긴다 싶으면 찾아오는 동네 신당에 도착 해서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오랜만에 방문한 언제 가도 정겨운 집 이조갈비부터 부셔보겠습니다. 늦은 새벽인데도 벌써 음주인 동료들이 한바탕 갈기고 간 자랑스러운 흔적들.
응? 바닥에 뭐야 이건?
오씨, 바닥에 가스가 나뒹굴고 있는 할렘 신당 같으니. 상호는 이조갈비지만 냉삼겹이랑 꽃게탕 먹으러 오는 곳으로 냉삼 1인분 가격은 13,000원인데 이 냉삼만이 줄 수 있는 추억의 맛과 감성이 있죠. 한때 냉삼이 엄청 유행할 때 그 옛날 감성을 내기 위해 인테리어나 소품을 사용해서 레트로한 분위기를 연출하려 노력했던 가게들을 많이 방문해봤는데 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는 그냥 전혀 꾸미지 않은 옛날 그 자체예요. 크, 이거죠. 반짝거리는 쿠킹 호일 위에 투박하게 던져놓은 선홍색 고기들. 좋아. 골룸도 아닌데 오늘은 반짝이는 게 좋네요. 종이 호일은 뭔가 뽀대가 안 나요. 별로 저랑 친숙하지도 않고.
싫어요?
간단한 창거리가 깔렸는데 오늘도 도전해보는 미역 초무침. 자꾸 접하다 보면 적응하거나 정든다던데 언제쯤 우린 친해질 수 있을지. 오늘도 패스.
넌 다 큰 애가 아직도 편식이냐?
어허이, 취향 존중 시대야 이 사람아. 뒤따라 나온 다른 집과 확실한 차이를 보여주는 이 집의 치트키. 달랑무랑 파김치가 맛이 제대로 배어있어서 크, 우리 다들 알잖아요. 김치만 끝장나면 고기 맛은 몇 배로 맛있게 즐길 수 있다는 거. 저는 집에서 김치 보내주면 자연스레 수육을 그렇게 삶고 싶어지더라고요. 인정? 냉삼의 3대 공식, 쿠킹오일, 기름소금장, 그리고 마지막으로 후추. 캬, 끝났다. 옛날에 냉동고기가 잡내나는 곳들이 많아서 후추를 많이 뿌렸다지만 요즘은 그런 게 많이 사라지기도 했고 신선한 맛의 고기라고 해도 냉삼의 후추 시즈닝은 필수예요. 오히려 안 뿌리면 그럴 건 뭐들어 냉삼을 먹어 이런 기분?
아유, 소주만 옛날 소주가 아닌데 두꺼비면 참 좋을 텐데.
아, 오늘 이 분위기면 두꺼비 소주로 달렸어야 완벽할 건데. 아, 이지백 말고요. 좀 근엄하게 생긴 파란 거 말고 빨간 거.
인정.
일행들 데리고 야밤에 보쌈하듯 택시까지 타고 온 저희 동네도 번화가라 고깃집 많은데 여기까지 뭐더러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었겠지만 인정이라는 일행들의 이 한마디에 얼굴은 내색 안 했지만 마음속으로는 윈드밀 12바퀴 돌고 있었답니다. 좋았어, 풍차!
깨끗한 수저로 한 번.
깊은 맛 제대로 나는 된장찌개 한 수저 뜨면서 오늘도 좋은 사람들과 구수한 맛의 추억을 만들어가는 숭부지. 제가 이래서 맛집 영상 제작하는 걸 끊을 수가 없어요. 정말 저한테는 소중한 일기장 같은 느낌? 고기만 먹어도 고소하이 맛있는데 각종 김치랑 파채 그리고 신선한 쌈채를 보니 또 안 싸먹을 수가 없어서 이럴 때 아니면 언제 야채를 이렇게 열심히 먹겠어요. 그쵸?
아유, 이런 커플들 짜.
진짜 먹는 내내 소주잔을 계속 들게 되는 고기 맛이야 뭐. 요즘은 워낙 품질 좋은 신선육을 바로 급냉시키는 기술이 좋으니까 입으로 검증하면 되는 거고, 생삼은 두께가 있어서 어느 정도 굽는 스킬이 필요한 경우가 꽤 있는데 얘는 뭐 한두 번만 그까이 거 대충 별 테크닉 없이 편하게 구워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젊은 사람들에게 더욱 인기가 있는 것이 아닐지. 여담으로 뭔가 생삼집에서 집게 잡는 사람은 뭔가 고기를 잘하는 장인의 포스가 풍기는데 냉삼집에서 집게 잡는 사람은 왠지 대표해서 고생하는 것 같아서 마음이 짠한. 금호동 사시는 A형님, 이 영상을 통해 고기 굽느라 많이 고생하셨다고 진심을 전하면서 다음 야식거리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조갈비 아우 좋아. 근데 고기 먹으면서 소주 없이 사이다만 마신 테이블 누굽니까?
어? 모텔이 아직 자리가 있구만. 야, 씨, 사람들이 얼마나 술 처먹고 올라가면 올라가지 마세요라고 써붙여놨냐.
이거 보니까 몇 년 전에 진짜 지금 대체 내가 뭘 본 거지? 사람 벙찌게 했던 영화 소세지 파티?
참 그 영화 마지막 씬이 아주 그냥.
야 그만해, 노딱 붙는다.
우정, 종점 우리 다 가봤는데 여기만 안 가봤네.
자, 이번에 소개할 야식 메뉴는 신당이니까 그래도 떡볶이? 잠시만요, 넘기지 마세요. 저희 추억의 떡볶이 영상 함께 하면서 서로 공감대를 형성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죠.
삼대할먼네?
하여 방문한 곳, 드디어 이 집을 마지막으로 신당동 떡볶이 거리의 모든 집을 클리어했습니다. 뭔가 간판이 막걸리집 포스를 풍기는 것 같아서 발길이 잘 안 갔던 처음 방문하는 3대 할머니로 입장했습니다.
만두 하나 더 주셨는데? 2인 세트인데 만두가 하나야.
단순 추억팔이 하러 간 거라 그냥 욕심부리지 않고 기본 2인으로 주문했고요. 다들 각자 자기만의 떡볶이집은 마음에 하나씩 품고 있지 않나요? 그만큼 어릴 때부터 친숙했던 서민의 대표 음식이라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러니까 선거철 되면 정치인들이 떡볶이 드시는 장면을 심심치 않게.
정치 얘기하는 거 아니야.
어우, 잘 말렸다.
20년 만에 먹어. 20년 만에 먹는다고? 20년 만에? 하긴 돈을 잘 버니까 이런 서민 음식을 안 먹지 니가. 아니.
바로 제 앞에도 서민 코스프레 하는 놈 하나 있었네요. 이런 관상부터가 탐관오리 악덕지주 놈. 내 영상에선 편집의 힘으로 최대한 나쁘게 담아주마.
얼마나 금수저면 씨발 떡볶이를 20년 만에 먹은 거네. 아, 떡볶이는 맨날 먹지. 너 그게 서민 농락하는 거야, 자꾸 그런 거짓말하는 게. 아니,
참, 저건 저 물 나오는 거 보면 정수기가 아니라 거의 목욕탕 물 나오는 수준이죠. 저런 건 얼마일까요? 뭐 괜히 궁금하네.
사람이면 처음에.
국민 간식 떡볶이. 진짜 입에 철썩 붙는 이름의 음식인데 볶기. 이 볶는다는 게 원래 굽는 거랑 튀기는 거의 중간 조리법 아닌가요? 근데 이거 누가 봐도 끓이는 건데 왜 떡볶이인지 혼자 궁금해져서. 하긴 떡매운탕, 떡전골, 떡찌개? 예, 그닥 별로죠. 떡볶이는 정말 종류도 엄청 많아서 각자의 취향이 있겠지만 전 요즘 우리 동네 전신 떡볶이가 제일 입맛에 맞더라고요. 국민 대표 간식인 만큼 뭐 좀 유행 좀 탔다 하면 바로 그냥 퓨전해버리던데 까르보나라, 로제, 심지어 마라까지 다들 떡볶이로 만들어버리는 지리는 우리 한국인들. 근데 뭐 취향은 존중하는데 전 기본으로 돌아와서 고추장 베이스 떡볶이가 짱이라고 생각합니다.
맛있다.
사실 신당동 직떡의 맛은 서울 사시는 분들이라면 모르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라 생각하는데 이 직떡의 매력이 어묵, 계란, 튀김, 사리 등등 원하는 대로 추가 배합할 수 있다는 점, 양념 쭉 빨아제낀 야끼만두 맛이 오늘 킥인데 사리 딱 3개만 넣으라고 한다면 저는 야끼만두, 김말이, 계란을 선택할 겁니다.
이 못 배운 놈이 오징어 튀김을 무시하네.
아니 내 취향이라고.
컵떡볶이 막 500원, 300원 이랬었지. 길에 다니면서 먹으면 찍어 먹는 거 그지?
이 거리야 워낙 유명한 집들 뿐이라 벽에 연예인들 사진도 엄청 걸려있던데 오늘 새벽 아는 연예인 누구 왔으면 좋겠다 즐거운 상상도 해보면서 오늘로써 떡볶이 거리 식당들 all clear. 근데 자주 오는 것도 아니고 솔직히 맛들이 어떻게 확연히 다른지 잘 모르겠어서 마복님부터 다시 한번 쭉 돌아봐야겠습니다. 오늘 잘 먹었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집 소개할 곳은 뭔가 늦은 시간 느끼한 게 확 땡길 때 찾아가고 싶은 곳. 피쏘는 또 못 참죠. 상당히 세련된 외관을 뿜뿜하는 올댓피자로 입장했습니다.
일단은
어우, 매장 음악부터가 젊죠. 마치 건대 헌팅포차에서 나오는 음악같이.
얼씨구 최근에 가본 적은 있고?
아니, 젊었을 때 월급 받쳐 키워놨더니 나이 먹었다고 이제 그만 꺼지래.
인지능량이 대단하다.
피자 종류가 무진장 많은데 일행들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하기로 했습니다. 단 파인애플 피자만 아니면 된다는 거.
에헤이, 먹을 줄 모르네.
아니, 과일을 왜 구워 먹냐고.
야 임마, 파인애플 구우면 신맛이 줄고 단맛이 올라간다고.
아니, 피자를 그니까 왜 달달한 맛으로 먹냐고.
야 꺼져, 너랑 말 안 해.
가짓수가 많아서 좀 고민하다가 맨 앞에 슈퍼슈프림 14인치로 주문했고요. 주류 메뉴 보고 뿌듯. 소주 파는 24시간 피자집이라 우리 동네에도 체인점 좀.
비싸. 파리 신선하는 거야.
칼이 잘 썰리겠다는 말을 경상도 아낙네는 칼이 신선하네라고 표현하네요. 표현력 신선한데?
야, 넌 피가 안 맞는 거 아니야?
이건 메인 피자 시키면 선택할 수 있는 서비스. 저희는 스파게티를 골랐는데 27,000원 피자값을 지불하면 7,000원 가격의 스파게티 득, 개이득이죠.
이렇게 떠야 되는데, 이렇게 예쁘게 떠야 되는데. 이게 뭐니, 이게.
생각보다 제가 포크질을 할 일이 별로 없어서 좀 맛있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능력에 하자가 있으니 좀 이해해 주시고요. 주문한 피자가 나왔습니다. 정말 어릴 때는 이 피자라는 음식이 얼마나 먹고 싶어서 어머니께 졸랐었는지, 그 시대의 만화 제 동심을 지배했던 닌자 거북이들도 이 피자를 그렇게 좋아했었죠. 그 만화 덕분에 예술가 네 분의 이름을 꽁으로 외웠던 저는 참고로 도나텔로를 가장 좋아했습니다. 일전에도 얘기했듯이 남자의 무기는 역시 길다란 몽둥이가. 풍성하게 치즈 올린 피자로 해장하시는 분들이 제 주변에도 꽤 많던데 실제로 치즈는 칼슘과 단백질이 풍부해서 숙취에 왔다라고 체내의 영양소 균형까지 맞춰준다고 하니 에헤이, 칼로리가 조금만 낮았으면 좋았을걸. 새벽에 술들도 어느 정도 들어가니 이야기의 주제는 무궁무진. 오늘의 주제는 이성을 만날 때 이것만은 용서 못한다 였는데 다음날 술 깨고 생각해보면 무슨 이야기하다 이런 주제가 나왔지? 하지만 예측 불가인 인생이라 더 재밌는 건 아닐까요?
그래서 너 이성 만날 때 용서 안 되는 건 뭐였는데?
어우, 마무리해야겠다.
여기 대박인데? 여기요?
오늘은 이렇게 신당으로 입성하여 행복하게 야식을 조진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의 좋아요는 새벽에 택시비를 덜 아깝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야식같이 술시가 되면 더 땡기는 영상을 만들어가고 싶은 남자, 저는 숭부지였습니다. 끝!
어딜 그렇게 빨리 가. 야. 아니, 눈만 하면 미쳐, 그냥. 김승용. 왜 눈만 하면 이렇게 좋아해? 여름에 태어난 게 왜 이렇게 눈을 좋아해? 김승용아. 아빠 잠깐만 봐봐. 잠깐 정신. 아빠 좀 잠깐 봐봐. 그렇게 좋아? 눈이? 아이, 배야. <laughs> 보지도 않아. 야, 아빠 아프다는데 보지도 않아, 이제. 아, 배야. 아, 찍어. 야, 지금 어떡하냐? 이런 날이 무슨 이런 낭만이 없던 다들. 12시 시작하고? 아빠 좀 봐. 잠깐만. 얼굴 좀 봐. 얼굴 좀 봐. 김용. 김용. 사료 사러 갈 거야? 간식 사러 갈 거야? <laughs> 가라 그래. 간식 사러 가자. 뛰지 말고, 이 새끼야.